안녕하세요. 존버 존 버나드면. 자, 여러분들 ETF 아직도 환노출이냐 환헤지냐 물어보는 사람 없으시죠? 이거는 뭐 이제는 거의 뭐 정석처럼 굳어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환노출로 무조건 이제는 해야 됩니다. 장기 투자라고 하면은 더더욱 무조건 환노출로 하는 게 저는 좋다고 봅니다. 이제는 이거를 물어볼 필요가 없다. 그래서 자, 결과를 한번 보여드리고요. 왜 환노출로 해야 되는지, 그리고 환헤지랑 환노출이 뭔지 그냥 짧게 설명해드리고 왜 이거를 투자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의 인사이트를 높여드릴게요. 뭐 정보만 전달해 드리는 게 아니라 저는 앞으로 미래 예상이랑 어떻게 ETF를 투자해야 되는지 그런 것도 제가 고뇌를 해보면서 이런 영상을 마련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ETF 영상 뭐 다른 유튜버랑 좀 다르니까 여러분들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자, 그래서 S&P 500만 갖고 와서 비교를 해봤습니다. ETF S&P 500 가져왔는데요. 뭐 총 보수랑 이거는 그냥 참고만 하시고요. 바뀌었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데 중요한 거는 환 노출이냐 환 헤지가 뭐냐 이거를 알려드리려고 가져왔는데요. 환 노출은 환율 변화에 영향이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환 헤지는 이 S&P 500 이런 거에 H가 붙어 있어요. H가 붙어 있거든요. H가 붙어 있으면은 환율의 영향을 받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헤지를 했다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H가 붙어 있고요. 보통 H가 붙어 있지 않는 것은 환율 변화에 영향이 있는 환 노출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H가 붙어 있죠. 그 다음에 TR이 붙어 있는 건 뭐냐 이렇게 물어보실 분들이 있어요. TR은 배당을 재투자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배당 재투자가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코덱스 미국 S&P 500 TR 이거 괜찮습니다. 이거 괜찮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게 코세프라고 해서 아마 이게 키움증권일 거예요. 키움증권에는 환 노출이랑 환 헤지랑 두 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비교하기 좋아서 갖고 왔는데요. 지금 비교해 보시면은 코세프 미국 S&P 500 이거는 지금 37%가 수익이 났잖아요. 환 노출이거든요. 그 다음에 환 헤지는 23% 수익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거 두 개만 비교해봐도 거의 뭐 10 몇 프로죠. 14%? 14%, 15% 가까이가 차이가 나잖아요. 그 다음에는 TR 제품도 넣었거든요. 코덱스 미국 S&P 500 TR. 이게 수익률 보면은 이 환 노출인 코세프 미국 S&P 500 이것보다 한 1. 몇 프로 더 수익률이 더 좋죠. 이게 배당 재투자 이거 했기 때문에 1년 수익률이 더 좋습니다. 그래서 배당을 재투자하는 것도 여러분들 한 번씩 생각해 보셔라. 배당을 굳이 받으실 필요 없잖아요. 젊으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직장인 분들은 월급이 나오니까 월급으로 최대한 절약을 하셔서 배당을 쓰지 마시고 재투자 하시면은 1에서 한 1. 몇 프로, 1.5%의 수익률을 더 챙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장기 투자로 갈수록 수익률 차이는 <clears throat> 더 극대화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는 <clears throat> 요즘 개인들이 배당을 받는 거 좋아하시는데 그냥 저는 배당 재투자하는 게 더 낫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나스닥 100도 한번 비교해 볼게요. 나스닥 100도 지금 보시면은 라이즈 미국 나스닥 100이 40% 올랐거든요. 1년 동안 어마어마한 퍼포먼스죠. 이게 근데 환 노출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환 노출이 안 됐다고 하면은요, 미국 코세프 미국 나스닥 100 H 환 헤지가 된 상품인데요. 이거는 25%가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이거 비교하면은 1년 수익률에서 거의 15% 정도의 차이를 볼 수가 있죠. 15%나 환 노출이냐 환 헤지냐 이 차이에 영향을 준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면은 환율이 그만큼 올랐다는 얘기고요. 그만큼 원화 가치가 15%, 뭐 12% 내지 15%가 떨어졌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 우리나라 원화는 계속 떨어질 것이다. 이게 참 걱정이다. 환율은 1,400원 넘어간다고 해서 넘어갔죠. 그 다음에 1,500원 이제 넘어간다고 저는 보고 있는데 한번 보시죠. 1450원까지 넘어왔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나라는 환율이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다. 왜냐? 정책을 글로 짜고 계속 그쪽으로 밀어붙이니까 우리도 투자에서 이 ETF 투자에서도 환 노출로 하는 게 거의 뭐 정석이 돼버렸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환 헤지로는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또 환헤지의 또 단점을 말씀드릴게요. 한번 보시고요. 이것도 지금 보면은 뭘 가져왔냐면 아까 TR 있잖아요. 코덱스 미국 나스닥 100 TR, 이게 배당 재투자거든요. 이렇게 재투자하면은 또 한 1.4% 이 정도의 수익률 차이가 나죠. 환 노출이랑 해도. 그러니까 배당 재투자에 플러스 환 노출 이것까지 하면은 진짜 최고의 조합이다. 그래서 이거 ETF도 제가 따로 이렇게 소개해 드릴게요. 그래서 배당 재투자에 환 노출까지 하면은 최적이다. 최적. 미국 지수추종 우리가 담을 때 최적의 조합이니까 이거 한 번씩 여러분들 생각해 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이거는 따로 영상을 또 마련해야겠다. 자, 그래서 중요한 거는 지금 미국 달러가 1450원까지 지금 돌파했죠. 그래서 지금 1년 그냥 1년 수익률 우리가 그냥 달러로 투자를 했다 하면은 환 차익만 해도 여러분들 1년에 11.6%나 났습니다. 야, 코스피보다 이게 좋은 것 같은데요. 지금 코스피는 급락을 하고 있는데 지금 환율은 11.64%나 올랐습니다. 근데 이게 제가 보니까 5년으로 하니까 25%가량 늘렸더라고요. 25%가량 늘렸고요. 그 다음에 옛날에 우리가 전염병 때 21년 때 최저점이랑 비교해 보면은 31에서 32%나 올랐습니다. 환율이. 그래서 그때 뭐 부동산이 폭등을 해서 좋다 이렇게 하다가 살짝 내려왔잖아요. 그런데도 지금 보시면은 환율이 32%나 빠져서 결국에는 우리가 부동산을 측정할 때나 아니면은 우리나라 자산을 측정할 때 달러 대비 자산을 측정해봐야 국제적인 이런 위상을 볼 수가 있고 우리의 진짜 진정한 자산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의 진정한 자산들은 지금 1년에는 11.6% 떨어졌고요. 5년으로 하니까 25%나 떨어졌다. 그러니까 계속 가만히 앉아서 여러분들이 그냥 투자를 안 하고 우리 원화만 이렇게 채굴한다고 하잖아요. 원화를 채굴하면서 직장인이 그냥 저축만 했다. 원화 기반으로 저축만 했다 하면은 그냥 1년에 11.6%의 여러분들의 그냥 자산이 줄어드는 거고요. 그 다음에 몇 프로죠? 25% 정도의 5년에 25%의 여러분들의 자산이 줄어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만히만 있어도 그렇게 줄어든다는 얘기예요. 뭐 어떤 분들 이렇게 하잖아요. 현금은 쓰레기다. 현금을 투자 안 하니까 현금은 계속 현금 가치가 떨어진다. 그 얘기도 많지만 원화 가치는 달러 가치보다 더 많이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환 노출로 해야 되고요. 여러분들이 원화 자산을 갖고 있다고 하면은 빠르게 빠르게 뭐 환에다 투자하시던지 아니면 달러에다 투자하시던지 아니면 뭐 비트코인은 너무 변동성이 커서 좀 그렇지만 아니면 금에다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던지 그렇게 하셔야 최소한의 여러분들의 이 자산 방어를 할 수가 있다. 그저 원화로만 들고 있으면 여러분들 지금 여기 한번 보세요. 지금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달러 원 지금 환율 봐도 11.64%나 오른 게 보이시죠? 그러니까 1년 동안 어떻게 되는 건지 현금만 들고 있었는데 11.6%가 마이너스가 되는 겁니다. 어마어마한 거죠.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 달러로 갖고 계셔야 된다. 원화로 여러분들 갖고 계시면 안 되고요. 달러로 갖고 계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한번 이거 비교하려고 갖고 왔는데 이건 뭐냐면 그냥 미국에 직투한다. SPY라고 해서 SPY 가져왔어요. SPY, 스파이라고 해서 미국 S&P 500인데 이게 1년 수익률이 미국에 직투하면은 23%고요. 타이거 미국 S&P 500 그냥 환 노출로 하면은요, 환 영향까지 받아서 이게 두 개가 더해지니까 1년에 36%나 올랐습니다. 이게 보이시죠? 이 차이가. 그러니까 우리가 직투했으면은 환율 영향이 없잖아요. 어차피 달러로 투자하니까요. 그래서 23%가 올랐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환 노출로 원화로 투자했으면은, 환 노출이 되는 원화로 투자하는 ETF에 투자했으면은 36%나 올랐다. <laughs> 이게 보이시죠? 이 변화가. 그런데 저는 조금 걱정되는 게, 그거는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이 환 노출도 이제는 우리가 계속 지속적으로 투자할 수 있을까 약간 좀 의문이긴 합니다. 그래서 그거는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이 환율의 변동이 만약에 나중에 커지면은 이게 괴리율이라고 하죠. 이걸 맞출 수가 없으니까 증권사에서도 환 노출로 되는 ETF를 출시하는 거를 좀 꺼려하지 않을까. 아니면은 이건 제 그냥 개인적인 주관적인 뇌피셜입니다.
그런데 금감원이나 이런 데서도 만약에 그럴 일은 거의 없겠지만 환율 변화가 막 하루에 100원, 200원 이렇게 변화한다고 하면은 아마도 그것도 제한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하거든요. 최악의 경우에. 그래서 그런 거 보실 때 여러분들 투자할 수 있을 때 환 노출로 최대한 많이 해라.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지금 아까 비교해드렸죠. 그래서 쭉 비교해보면 가져왔습니다. 자, 지금 환율이 11.6% 올랐고요. 그 다음에 쭉 보시면은 아까 스파이는 23% 늘었고, 그 다음에 이거 환 헤지가 걸려있는 코세프 미국 S&P 500 환 헤지가 걸려있는 것도 23%입니다. 비슷하죠? 이게 비슷하죠? 그런데 환 노출은 36% 수익률을 가져갔다. 그래서 야, 1년에만 봐도 거의 13% 가까이 차이가 난다. 뭐 12에서 13%가 환율 차이가 나거든요. 왜 이렇게 또 왜 11.6이 올랐는데 왜 환율 차이는 11%가 차이가 나야지 왜 12에서 13이나 차이가 나냐, 저한테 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거는 왜 그러냐면 헤지 옵션 비용까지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그 환 헤지가 걸리면은요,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단순 비교인데 환율 조정 수익률이랑 환 헤지 ETF 수익률을 비교해봤어요. 자, 미국 S&P 500만 봐도 환 헤지 비용이 2.5%나 들어간다고 합니다. 2.8% 이렇게 차이가 난다. 나스닥 100도 2.8%, S&P 500도 2.5% 이 차이가 나서 수익률이 이거는 10.9%인데 이거는 8.4가 되는 거다. 아까 환율 차이는 11%였는데 왜 12%, 왜 13% 수익률 차이가 발생하나요? 저한테 물어보실 거 아니에요? 그거는 이 환 헤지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게 발생하는 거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환 노출이나 환 헤지에 장단점이 있는데요. 환 헤지로 하시면은 물론 이 환 노출에 이런 투자 수익을 얻을 수 없고요. 그 다음에 환 헤지 비용까지 발생한다. 그러니까 굳이 투자할 필요가 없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요즘 환율 막 급등하는 거 보시잖아요. 이거는 제가 1년 예전역 전부터 환 노출로 무조건 하라. 맨날 제 유튜브 보시는 분들한테는 환 노출로 하라고 매번 말씀드렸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그냥 고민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제는 고민할 필요도 없고요. 그 다음에 이거 예를 들어서 가져왔는데, 예를 들어드리려고 가져왔는데요. 미국 달러 대비 아르헨티나 페소인데요. 이게 뭐냐면 <clears throat> 지금 대표적으로 경제가 망했다는 국가가 아르헨티나가 있었잖아요. 지금 아르헨티나로 보면은 예전역 전부터 부동산 거래나 아니면은 자동차 큰 이런 돈이 들어가는 거래는 예전부터 환율이 막 이렇게 변동이 많으니까 달러로 거래했다고 합니다. 원래 그냥 짜잘짜잘한 것은 페소로 거래했지만 예전 뭐 이렇게 될 때부터 달러로 거래를 했다고 합니다. 왜냐? 페소에 대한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나라도 만약에 환율이 1,500원, 1,600원, 1,700원 이렇게 넘어가면 넘어갈수록 더더욱 달러를 모으려고 하는 이런 경향이 커지겠죠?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어떻게 될 것인가? 여러분들 지금 아르헨티나 보면은요, 23년도에 지금 5.8이었거든요. 1달러에 5.8페소였는데요. 지금 보세요.
1022페소입니다. 수익률이 얼마냐면, 환차익이 얼마냐면 17,340%예요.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물론 한국이 이 정도 된다는 말은 아니지만 한국도 IMF 터지기 전에 환율이 700원이었다가 쭉 올라가니까 1,400원까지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100%가 났는데 이제는 더더욱 이제 한 1,400원이 new normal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1,400원에서 또 얼마나 더 올라갈까? 1,600원, 1,700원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요? 그러면은 여러분이 잘 생각해 보세요. ETF를 투자할 때 왜 굳이 환헤지 비용까지 내면서 환헤지에 해야 될까? 그냥 환노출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리고 저는 우리나라의 미래에 대해서 좋게 안 봅니다. 아르헨티나 페소처럼도 충분히 이 정도는 아니지만 충분히 이 정도의 충격을 줄 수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 IMF 때처럼. <clears throat> 왜냐하면은 지금 보면은 뭐 남유럽, 남미처럼 환율이 갈 리가 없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부동산 PF나 둔촌주공 보셨잖아요. 이걸 하면서 정책 자금을 계속 원화를 뿌린다. 원화를 뿌리면서, 원화를 뿌리는 이유가 뭐겠어요? 결국에는 이 여기에 빚이 있는 대출이자 채무잖아요. 채무의 원화 가치를 낮춰버리는 거예요. 원화 가치를 낮춰버리면은 이 채무에 대한 부담이 줄어들거든요. 그러니까 원화를 계속, 계속 발행을 하고 계속 대출로 밀어내면서 결국에는 이런 채무를 줄여버린다. 그러면 그럴수록 결국에는 원화 가치가 줄어들고 국제적으로 달러 대비해서 이런 환율이 요동치게 되어 있다. 그러니까 환율이 오르게 되어 있다. 원화 가치가 떨어지니까. 그러니까 1달러 살 때 원래는 1,400원 줬던 게 이제는 1,500원. 왜냐? 달러보다 원화가 더 많이 풀리니까. 그리고 원화는 뭐 기축통화도 아니잖아요. 우리나라에서만 쓰는 거고 다른 나라 가면은 뭐 달러로 바꿔서 해야겠지만 휴지잖아요. 휴지. 솔직히 달러로 안 바꿔지면은. 그래서 달러로 이렇게 바꿔서 해야 되는데 그 바꾸는 비용이 1,400원, 1,500원, 1,600원 이런 식으로 계속 가다 보면은 1,700원, 1,800원 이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왜냐? 우리나라는 어떻게든 금리를 내려서 이런 부동산을 살려주고 그다음에 부동산에 있는 부채를 이렇게 해결해 주려고 망하지 않게 하려고 부동산 PF나 이런 거를 원래 부실 채권들은 망하게 하면서 <clears throat> 정상화를 시켜서 걸러줘야 시장이 좋은 영향을 받는데 이런 걸 안 해주니까 참 걱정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계엄도 상상을 안 해봤잖아요. 근데 저는 이것도 상상을 해봤냐 물어보면은 뭐 거짓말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놀랍지 않았습니다. 왜냐? 어차피 우리나라는 지금 정책적으로 잘못됐고 저출산으로 가고 있고 무너지는 배예요. 무너지는 그냥 건물이에요. 그 중에 거기에서 그냥 사는 사람들끼리 이렇게 뭐가 다툼이 있다 이렇게 해서 크게 놀랄 일이 아닙니다. 이미 지금 침몰하는 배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대비를 해야 되는지 그거를 잘 생각해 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마지막 요약을 해드리자면 최대한 우리는 환노출로 장투에서 노후 대비해야 된다. 그거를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가장 괜찮은 상품은 미국 S&P, 코덱스 미국 S&P 500 TR, 그 다음에 코덱스 미국 나스닥 100 TR, 이 지수 추종 배당 재투자에 환노출까지 되거든요. 이거는 또 따로 영상을 마련할 텐데 이게 참 좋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여러분들 하시는 게 저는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존 버나드였고, 여러분 이제는 뭐 ETF 투자 아직도 뭐 환노출 환헤지 고민하지 마셔라. 그냥 환노출로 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존 버나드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